네, 보일러가 고장이 나서 보일러 기사가 에이에스를 하고 갔습니다. 오늘 만난 보일러 기사, 아마 대부분의 에이에스 기사들이 그러리라고 보는데, 자기가 할 일만을 가장 빠른 시간에 처리하고 가는 것, 그리고 말을 해도 핵심적이고 어, 사실적인 얘기만을 하고 정리하고 갑니다. 그리고 에이에스 노트에 딱 적고 가고. 에, 물론 업무 처리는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 아무런 그 인간적인 정감, 느낌, 정서의 교, 교류는 없다. 그것을 백 분 이해를 했습니다. 이해를 합니다.